아이고, 오셨네.
안녕하세요. 저 아까 왔다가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 지냈죠? 어디 쪽에서? 이거?
요거는 선물.
아유, 고마워 미치겠네.
설이잖아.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하는. 아, 저 이거 아까 왔다가 저기.
아유, 참. 우리 사장님도 고생 많았어요.
네, 아닙니다. 이렇게 또 신경 써주셔가지고 이쁜 신부 맞이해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려운 일 있으면 또 연락드릴게요.
네, 그래요, 그래요.
네.
저희가 저기 전화 드리고 방문할게요.
네. 네.
예, 저기 진짜 오늘 이런 날이 오늘 이렇게 꿈만 같고 정말 그 고진감래라고 근데 막상 이렇게 오니까 참 실감도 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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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그리고 이제 긴 장문이 안 되면 저희 아내한테 미안해 하지 말고 카톡 전화하시고, 그리고 저희가 두세 달 후에 전화드리고 식사하러 내려갈게요.
예, 예, 그래요.
자, 이쁘죠? 아유, 너무 이쁩니다. 이거 너무 미안해서 어떡해.
아니.
아유, 감사해라. 사후간에 두 번 가야겠네.
<laughs> 자꾸 부담스러워해서.
아유, 감사해. 아유, 이제, 예?
별일 없으셨죠? 별일 없으셨죠?
예, 잘 지내. 우리 임채성 님도 참 마음 편하게 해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예. 아니에요.
우리 같이 늙어가니까 저기 가평도 같이 놀러 가고, 노후에는 누구 전원주택 하나 들어간 사람 있으면 같이 삼겹살 꺼먹고 그렇게 하자고.
그렇죠. 이제. 네. 네. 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유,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뺑뺑 들었어요.
예, 꼭. 예, 예, 앉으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아, 서로 얼굴 뵌 적 없어요?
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예. 한 3주인가 간격으로 가셔서 2, 3주 간격.
아, 그래요? 뭐 경기도 사신다 그러면?
네네. 저 4월 말에 가가지고.
아, 선배님이래요, 그럼. 73이에요, 그럼?
74.
74?
응.
그러니까 이분은
어, 74, 똑같네.
저 반갑습니다.
동기보다
만 나이로 해야지, 만 나이로.
딴 동기하고 더 친해. <laughs>
한 살 내려야죠. 여기 우리 친구도 많네. 그 택시기사도 있고, 정성호 씨도 있고.
예.
범띠 그럼?
예, 범죄.
아, 친구 많네. 내 또래라고 하더라고.
네, 7.
7, 4, 2, 3, 2 많이 해요. 많이 해요.
74가.
예, 4, 3, 2.
근데
그래서 우리 신부들은 가면 90%는 크게 문제 없어요. 그래.
그러니까 다 점잖은 애들이더라고.
예, 예. 그래서 제가 그걸 자꾸 광고로 쓰잖아요. 진짜니까.
그러니까 난 겁나서 못하겠더라고. 깨지면은 그게 무슨 망신이요, 그게.
돈 버리고 이혼남 되고 상처받고 또 5년 또 못하고.
소리 지르고. 예. 예. 또 살림살이 또 다 사놔야 하잖아, 미리 또.
그쵸?
예? 고생했어. 아, 연착됐지?
그렇지.
지연돼가지고. 어. 잘 찾아왔네?
아유, 예.
잘 찾아왔어.
저쪽으로 좀 가주세요. 이제 이게 8장이에요.
네.
앞에는 남자, 뒤에는 신부 거. 맨 뒤에는 신부 거. 이거는, 예, 이건 이제 나중에 집에 가서 신부 거는 주세요.
아, 베트남 말로 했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에 출입국 사무소 건강검진, 뭐 이제 비자 연장하는 거 다 있어요. 이 페이지 한 번만 열어봐요. 우리 사장님도 고생 많았어요.
네. 아닙니다. 이렇게 또 신경 써주셔가지고 <laughs> 이쁜 신부 맞이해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일 있으면 또 연락드릴게요.
네, 그래요, 그래요.
네.
저희가 저기 전화 드리고 방문할게요.
네. 네.
예, 저기 진짜 오늘 이런 날이 오늘 이렇게 꿈만 같고 정말 그 고진감래라고 근데 막상 이렇게 오니까 참 실감도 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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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그리고 이제 긴 장문이 안 되면 저희 아내한테 미안해 하지 말고 카톡 전화하시고, 그리고 저희가 두세 달 후에 전화드리고 식사하고 내려갈게요.
예, 예, 그래요. 예.